자, 사 다시 일 단원에 있는 첫 번째 작품, 그 용소와 며느리 바위 작품 들어가 보도록 할게. 이게 되게 재밌는 얘기야. 이게 예전에 이제, 예전에도 칠 차 교육과정이었나? 그때 이제 그 실려있던 이제 제재인데, 아, 그냥 뭐 쉬어가는 코스, 재밌는 이야기, 옛날 얘기라 생각하면 돼. 자, 일단 밑, 이제 그, 그래, 제재 기간부터 보면 이제 설화로 이게 나와 있지. 설화라고 하면은 구비문학, 입에서 입으로 전해 혀설자잖아, 혀설자. 그래서 구비문학을 설화라고 얘기를 해. 설화는 구비문학. 입에서 전해지는 구비문학. 어, 참고로 이 설화라고 하면 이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이 구비문학 이야기 중에서 서사 갈래 중에서 이제 크게 세 가지가 있어. 전, 그 뭐지, 이제 우리 주몽 신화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신화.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특정 지역에서 전해지는 전설. 그다음에 이제 뭐 호랑이 담배 피던 옛날 옛적 이야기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민담이라고 얘기를 해. 어, 이게 필기할 곳이 별로 많지 않아가지고, 어, 이게 뭐 적을 데는 없는데. 일단 신화라고 하면 이제 나름대로 이 건국 얘기나 뭐 창조에 대한 얘기거든. 그래서 신화는 되게 신성성을 중시하기, 신성성. 얘는 신성성을 중시하기고, 그다음에 전설 같은 경우엔 특정 지역에서 전해진 이야기야. 그래서 이 전설의 가장 중요한 특징, 증거물이 있다, 증거물. 그래서 증거물 때문에 진실성이 있다고 합니다. 진실성. 아주 구체적인 증거가 있어. 그다음 민담은 말 그대로 옛날 옛적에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의 얘기거든. 그래서 보통 할머니나 할아버지들이 이제 손주들한테 해주던 이런 재밌는 이야기야. 민담 말 그대로 백성 민자잖아. 그래서 민간에서 전해오는 재미있는 이야기. 그래서 이것은 흥미성이 중요해요. 흥미성. 자, 지금 진실성, 진, 어, 뭐, 흥, 신성성과 진실성과 흥미성 얘기했는데, 요, 이 글의 특성과 관련해가지고 이런 거 같이 연결해서 물어본다. 그래서 알아둬야 돼. 특히 진실성, 요건 좀 기억해 놓도록 하자. 증거물이 있다고, 증거물. 잊으면 안 된다. 증거물. 자, 성격은 전기적이야. 전기적, 비현실적이라는 말 알고 있지? 전기적은 비현실적. 그다음에 교훈도 주고, 또 이제, 어, 이게 불교적인 내용이 담겨 있어. 자, 그리고 제재는 용소, 그 다음에 며느리 바위라는데, 용소, 좀 이따 설명할게요. 용소. 자, 다음에 주제는 탐욕에 대한 경계라고 나왔지. 뭐 주제 정도는 기억해 두자. 탐욕에 대한 경계. 뭐 바꿔 얘기하면 인과응보다, 권선징악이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고전들의 일반적인, 고전 산문들의 일반적인 주제야. 인과응보, 권선징악. 자, 특징 들어가서 이게 설화라고 했잖아. 구비문학이라 했잖아. 그래서 사투리가 좀 잘, 많이 사용돼 있어. 방언이 사용돼 있고, 방언 사용하면 어떤 효과인지는 이건 뭐 말하지 않아도 알고 있어야 된다. 토속적인 정감, 현장감.
그치? 그래서 현장감도 느껴지고 친근감도 느껴지고 이런 효과들 당연히 봐야 되는 거야. 말하지 않아도 알고 있어야 되는 거다. 당연히 중요한 거야. 그다음에 같은 말이 반복돼. 반복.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선생님도 지금 했던 말 또 하고 있지. 어, 지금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 구어체의 특징. 구어. 말하는 것의 특징이야. 그다음 군말이 사용된다는데 군말은 말 그대로 군말이잖아. 군말. 군더더기 말이야. 어, 음, 이런 것들 있지. 선생님 말할 때도 잠깐 이제 그, 뭐 이런 것들 있단 말이야. 아, 어, 그, 음, 이런 것들, 쓸데없는 말들. <laughs> 이런 것들 군더더기 말이라고 해. 일단 뭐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뭐 좀 잠깐 생각하면서 하는 말들 있잖아. 이런 것들을 군말이라고 해. 그래서 구어체니까 당연히 반복될 수도 있고 군말도 사용해. 그다음에 과장되고 비현실적인 내용이 많다. 아까 전에 아까 전에 저기 비현실적 전기적 특성이 있다 그랬었지. 전기적. 그다음에 화자가 청자에게 구술하는 형식을 취하고 있어. 구비문학이니까 구술하고 있는 거지. 구술한다 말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야. 말로 서술해주고 있어. 자, 되었으면 옆에 해제 나와 있는데 잠깐 읽어볼게. 자, 황해도 장년읍의 전설을 기록한 거야. 특정 지역에서 전해져. 전설의 특징이야. 특정 지역. 그래서 어떤 증거물이 있는 곳, 그 지역, 증거물이 있는 지역, 거기서 전해진 전설이야. 자, 이걸 채록한 것으로 인색하고 이기적인 행동을 하고 행동으로 벌을 받는 장제첨지와 다시 이기적인 행동으로 벌을 받는 장제첨지. 우리 장제첨지라는 인물은 인간 나쁜 놈으로 나오지. 부정적인 인물, 당연히 벌을 받을 거고, 선한 일을 했지만 금기를 깨뜨려 돌이 되는 며느리. 선한 일을 해가지고 착하긴 한데 금기를 깨거든. 그래서 한계가 있는 이야기야. 한계가 있는 이야기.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탐욕과 그 다음에 경솔한 행동을 경계하고 있어. 이게 주제지. 탐욕은 장제와 관련해서, 그 다음에 경솔한 행동은 며느리를 통해서 경계하고 있어. 그러니까 가르침을 준다는 얘기지. 교훈적이야. 자, 됐으면 본문 들어가 보도록 하자. 자, 당연히 이게 뭐, 이게 방언이다 보니까 단어 뜻 묻는 문제는 자주 나와. 단어, 단어 뜻들은 당연히 짚고 넘어가야 돼. 자, 용소는으로 시작되는데, 용소할 때 소자가 연못이란 뜻이야. 그래서 용연못이란 뜻이지. 소자가 한자로 연못 소자, 연못 소자. 그래서 이 용소, 이게 하나의 증거물이 되겠지, 증거물. 자, 빼서 이거 증거물.
자, 장년읍에서 한 이십 리 되는 거리에 있는데 장년읍에서 그 서도민요로 유명한 몽금포 타령이 있는 데거든. 그 몽금포 가는 길 옆에 인제, 인지, 자, 바로 그 길 옆에, 이것도 이제 군말에 해당돼. 그 바로 길 옆에 그 용소라는 것이 있어. 그래서 요 증거물에 해당되지. 용소는 증거물이라고 중요하다고. 자, 그래서 그 전설이 어떻게 됐냐 할 것 같으면 그렇게 옛날 옛적 얘기지. 자, 옛날에, 이제 옛날 구체적인 얘기로 들어가. 옛날에 그 용소 있는 자리가 장제첨진의 집터 자리라 그래. 장제첨지라고 하는데 장제, 장자 들어가지고 부자를 뜻해, 부자. 장제는 부자, 부자란 뜻이야. 자, 우리 아까 그 장제첨지라는 인물, 이 인물, 나쁜 인물이었지? 어이구, 표시하기 그렇네. 그래도 해야지. 인간 부정적 인물, 나쁜 놈. 자, 장제첨진의 집터 자리인데 반복되고 있는 거 보면 알겠지. 굳이 얘기 안 한다. 반복된 거는 눈으로 보면 안다. 이거 안 읽으면 모르는 거지만 눈 달려있으면 알 수 있잖아. 어, 설명 안 할게. 반복돼 있어. 구어체의 특징. 자, 거기에서 그 영감이 수천석하는 부자로 아주 잘 살고 거기다 좋은 집을 짓고 있었는데 부자지. 자, 그 영감이 아주 깍쟁이가 돼서 뭐 쓸데없는 군말이고, 자, 다른 사람도 도무지 뭐 도와주지도 않고 돈만 모으던 그런 유명한 영감이라서 거기 사람들이 말하자면 뭐 돼지, 돼지 하던 그런 영감이라네. 그래서 인물 소개가 나타났어. 나쁜 인간이라는 게 들어갔지. 이기적인 인물. 이기적이야. 자, 그래서 구걸하는 사람이 구걸을 와도 당시 주질 않고, 또 되게 중들이 인지 그 시주를 하러 와도 도무지 주질 않고, 그런 소-, 아주 소문이 나쁘게 나 있는 영감인데, 어느 여름철에 거기서 이제 그 용소 있는 데서 한 이십 리 가면 이제 불타산이라는 산이 있는데, 그 불타산은 계속 반복하고 있지. 그치? 계속 인지, 인지, 그, 어, 군말도 계속 사용되고 반복도 계속 사용돼. 앞으로 그런 얘기 안 한다. 보면 아니까. 자, 불타산 절이 많기 때문에 불타산이란 그런 절이 있는데, 거기서 그 도승이 스님이지. 스님, 새로운 인물 나왔으니까 체크 좀 하자. 자, 스님이, 자, 그 영감이 아주 나쁘다는 말을 듣고서 우정인지 그 집을 찾아가서 목탁을 치면서 시주를 해달라고. 우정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 알아두도록 해. 우정이라는 단어는 방언인데 일부러라는 뜻이야. 일부러. 단어 뜻 알아두자고 했다. 일부러. 이런 단어 뜻 틀리면 안 돼. 기본이야, 기본. 자, 일부러 그 집을 찾아가서 목탁을 치고 시주를 해달라고 하니까 일부러 찾아갔잖아. 일부러 찾아갔다는 얘기는 나쁜지 알면서도 찾아갔다는 얘기야. 그치? 어떤 결과가 있을지도 예상을 했다는 얘기지. 자, 그러니까 이 영감이 뛰어나가면서 이놈 너희 중놈이라거든 불롱불사하고 댕기면서 불롱불사라고 하는데 불롱불상, 농사도 안 하고 사는 상 얘기해, 상. 상업. 상업도 안 한다. 장사도 안 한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불롱불상의 뜻도 알아도 왼쪽 보면 날개 부분에 단어 뜻 있지? 불롱불상의 잘못, 농사를 짓지 않고 장사도 하지 않으면서 놀고 지냄, 이런 뜻이지. 자, 놀고 지내면서 얻어, 어, 뭐, 댕기면서 얻어 먹고 그러는데, 라고 했어. 자, 그러면 우리 이쪽에서 뭐, 뭐, 같은 의미의 한자성어가 있어서 바로 좀 묶어줄게. 아무 일 하지 않고 놀고 먹기만 한다는 뜻이잖아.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해서 무위, 할 위자에 없을 무자, 하는 게 없고, 도식, 오로지 도자에다가 먹을 식자 써서 무위도식 한다고 해. 무위도식. 하는 일 없이 놀고 먹음. 뜻을 적어줄까? 놀고 먹음. 무위도식. 자, 그런데 우리 집에서는 절대로 이제 쌀 한 톨이라도 줄 수 없으니까 가라고! 라고 했어. 그 거절했지. 시주해줘 라고 했는데 거절했어. 시주. 어, 시주는 뭔지 알고 있지? 뭐 이렇게 그 부처님한테 뭔가 공양 드리고 바치는 걸 시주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줄 수 없어. 자, 소리를 질러도 그대로 중이 이제 가질 않고 독경을 하고 있으니까 독경, 경전을 읽는다는 얘기지. 불경을 읽는 거야. 불경을 읽고만 있으니까 단어 뜻 다 짚어주자. 독경, 불경을 읽어. 아이고, 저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러면서 이러고, 이러고 있어. 자, 그러니까 이 영감이 성이 나서 화가 나서 지금은 되게 사비란 게 있지만은 옛날엔 저거 뭐라고 하나, 이 부사비라고 하나라고 했는데, 자, 이런 구절도 보면은 이제 그, 음, 부연 설명에 해당되는데, 부연 설명에 해당되는데, 요거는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한 내용에 해당되겠지. 이해를 돕기 위한 내용. 그래서 무엇으로 퍼줬냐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런 구절을 더 첨가해서 설명을 한 거야. 자, 근데 그걸로 두엄더미에서 쇠똥을 퍼가지고 섭나. 아유, 우리 집엔 쌀은 줄 거 없으니까 이거나 가져가라고 쇠똥을 넣어준 거지. 소의 똥을 넣어줬어. 나쁜 짓을 한 거지. 악행을 저질렀지, 악행. 주제가 뭔데? 인과응보, 권선징악. 당연히 이 사람 벌 받아야겠지. 자, 가져가라 하고선 바랑에다가 쇠똥을 넣었단 말이야. 바랑이라고 해서 그 스님들이 들고 다니는 회색 백 있지. 회색 가방. 천 이렇게 동그랗게 된 가방. 그 가방에다가 쇠똥을 넣었단 말이야. 였다. 방언이지. 자, 그래도 그중은 조금도 낯색도 변하지 않으면서 그저 나무아미타불 하고 하다가 그 쇠똥을 걸머진 채 바깥으로 나오고 있어. 낯색이 변하지 않아. 왜? 뭐 예상했던 일이니까 이 집 일부러 찾아갔잖아. 그래서 옆에 낯색이 변하지 않은 까닭. 요거 줄쳐놓자. 예상하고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예상했기 때문에 낯색도 안 변했어. 자, 그 마당 옆에 우물이 있는데 그 우물가에 그 장지 첨지의 며느리가, 며느리 이제 새롭게 등장을 했지. 자, 며느리가 이제 쌀을 씻고 있다. 그 광경을 보고서 그 중보하는 얘기하는 말이, 아유, 우리 아버지 천생이, 천성이, 천성, 타고난 본성이지. 자, 본성이 고약해서 그러니 그런 일이 있으니까 조금 더 나쁘게 생각하지 말라고. 그러면서 쌀을 씻던 쌀을, 쌀, 씻던 쌀을, 반복돼 있지. 씻던 쌀을 바가지에다가 한 바가지 퍼섬랑 그 바랑에다 여줬단 말이야. 넣어줬단 말이야. 하, 이게, 이게 선행이긴 한데, 선행이긴 하지. 이게 선행인 건 알고도 있지. 그치? 쌀을 줬으니까 선행이긴 한데, 아, 선생님 보기에는 이건 악행이야. 다시, 왜 이 바랑 안에 뭐 들어있어? 새똥 들어있잖아. <laughs> 똥이 있는데 쌀을 넣어줬으니 이게 선행이냐고, 진짜. 어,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어, 선행으로 볼게. 선행으로 보자. 자, 그래서 착한 성품이 드러나고 도승이 다음에 도승이 며느리에게 보상을 제시하는 계기. 얘는 선행, 권선이잖아. 권선징악. 얘는 인과응보니까 이제 착한 일을 저질렀으니까 그에 따른 보상을 받게 되겠어. 자, 다음 내용이 보상에 해당돼. 쭉 묶어주고, 이건 보상. 자, 무슨 보상이냐? 자, 당신 집에 이젠, 어, 조금 이따 큰 재앙이 내릴 거다. 예고를 하고 있지. 자, 당신 빨리 집으로 돌아가서 평소에 제일 귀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두세 가지만 가지고서 빨리 나와서는 저 불타산을 향해 빨리 도망질 하라고 라고 하면서 이 재앙을 피하는 방법, 태양을 피하는 방법 생각난다. 비. 뭐 옛날 노래인가? 모르지. 비. 태양을 피하는 방법 모르지. 미안해. 자, 어쨌든 그 재앙을 피하는 방법을 알려줬어. 이게 보상이다. 재앙을 피하는 방법이 보상이야. 자, 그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며느리가 급히 자기 집으로 들어가서 방 안에 자기 아들을 당연히 자식 챙겨야겠지. 자, 그래서 뉘어서 재우던 아이를 들쳐업고 또 그 여자가 이제 명지를 짜던 그 명주 도투마리, 명주 두루마리라고 생각하면 돼. 밑에 두투마리 보면은 배를 짜기 위해 날씨를 감아놓은 틀이야. 씨를 감아놓은 두두마, 두루마리를 끊어서 이고 나오다가, 자, 또 자기네 집에서 개를 귀엽게 그리던 개를 불러가지고서 나와선 불타산을 향해서 다른 박질로 가는데, 다시 자식, 그 다음에 명주, 그 다음에 개 이렇게 되지. 아들은 자, 당연히 자식이고, 그 다음에 명주, 생계수단이겠지. 그리고 자신이 아끼는 것. 자, 그리고 다른 박질로 가는데 어린애를 업고 명주 두토마리를 이고 개를 불러가지고 불타산 향해 얼마쯤 가는데 계속 반복되고 있다.
자, 그런데 아주 명랑하던 하늘이 갑자기 흐려지면서 뇌성병력을 하더니, 뇌성병력이지. 천둥 번개를 치고 있는 거야. 천둥과 번개. 자, 천둥 번개를 치더니, 그런데 그 중이 먼저 무슨 주의를 시켰냐면 하고 뭔가 주의를 줬다는 거지. 우리 주의라고 하는데 이런 주의를 금기라고 불러. 금기. 이거 하지 마. 금기. 그래서 어떤 이야기에 이렇게 금기와 관련된 이야기가 있으면 이런 걸 금기 모티프라고 불러. 금기 모티프. 모티프라는 말은 이야기의 소재, 이야기 화자 쓰고 소재 써가지고 화소란 말 쓰기도 해. 이야기의 소재란 뜻이야. 자, 이런 소재가 담겨 있어. 자, 넘어가서. 자, 당신 가다가서 뒤에서 아무런 소리가 나더라도 어, 절대로 뒤돌아, 뒤돌아보면 안 된다라고 이제 금기를 제시했지. 이게 바로 금기의 내용이고, 뭐 하라고? 소리가 나도 절대로 뒤를 돌아보면 안 돼라고 얘기를 했지. 이거는 뭐 이렇게 어, 요 용소와 며느리 바위에만 나오는 금기는 아니지. 성경에도 보면은 뒤돌아보지 마라는 내용이 있었는데 뒤돌아봐서 소금 기둥이 되는 이런 이야기가 있지. 막 기독교 다니는 친구는 알 거야. 선생님도 어렸을 때 옆집 누나 따라서 교회 좀 몇 번 갔거든. 그래서 그때 좀 들어봤어. 그래서 금기에 해당됐고. 우리 뭐 이런 금기 사방이 많이 있잖아. 밤에 손톱 깎지 마. 왜? 손톱 먹고 쥐가 손톱을 먹고 뭐 우리처럼 똑같이 된다. 뭐 이런 금기들도 있거든. 그래서 금기는 되게 다양해. 뭐 빨간 펜으로 이름 쓰지 마. 이런 것도 금기에 해당되는 거야. 자, 이런 걸 부탁을 했는데 이 여인이 가는데 갑자기 뇌성병력을 하면서 그 벼락친 소리가 나니까 깜짝 놀라서 뒤로 돌아왔단 말이야. 금기를 어겼어. 그치? 금기를 어긴 부분. 즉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잖아. 깜짝 놀라가지고 돌아왔으니까. 그래서 우리 이런 것들은 인간적인 한계에 해당돼. 인간적 한계. 아이고, 깜짝이야. 경솔했던 거지. 자, 그래서 그 자리에서 그만 화석이 되었어. 그 사람이 그만 화석이 되고 말았다는 게야. 반복됐고, 구어체. 자, 걔도 그렇게 화석이 돼서 그 자리에 서 있다고 하는데, 그 지금도 불타산 아래에서 얼마 내려오다 가서 그 비슷하니, 비슷하다, 비슷하다는 뜻이겠지. 거기 사람들은 이것이 며느리가 화석이 된 거라고 하는 바위가 있는데, 그 사람 모양하고 뭐 머리에 뭐 인거 같은 거 하고 그 아래 개 모양 같은 그런 화석이 아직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바위, 며느리 바위인 거지. 이것도 뭐가 되겠어? 이것도 증거물이 되는 거지. 며느리 바위, 이것도 증거물에 해당돼.
자, 지금 정, 증거물 몇 개 나왔어? 용소, 며느리 바위 두 개 나왔지? 자, 넘어갈게. 자, 한데 그때 그 이 벼락을 치면서 그 장제첨진의 그 집이 전부 없어지면서 그만 거기에 몇백 길이 될지 모르는 한, 한 길이 사람 키야. 근데 몇백 길이니까 사람 수백 명 정도의 키, 깊이가 되는 물이니까 엄청나게 깊은 거지. 과장된 표현이야. 자, 몇백 길이 되는지 모르는 이제 큰 소가 됐단 말이야. 그래서 큰 소, 연모, 이 소의 이름이 바로 용소가 되겠네. 이것도 증거물. 그래서 여기 줄쳐자. 용소 증거물에 대한 설명 부분이고. 자, 근데 그 소가 얼마만큼 넓으냐라고 하면 여기 어, 어린이 놀이터보다도 더 넓은데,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구술 상황이 담겨 있지. 여기는 지금 어디냐면 어린이 놀이터 근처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여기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현장감이 잘 드러나지. 현장감. 어린이 놀이터. 자, 그래서 이거 그만 두 배쯤 되는 품인데 그 정도 넓이인데 그 소에서 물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어, 물 나오는 소리가 쿵쿵쿵쿵쿵 하면서 쿵쿵쿵쿵쿵 이런 어떤 음성상징어지. 생동감이 느껴지지. 생생해. 이것도 뭐 당연한 얘기잖아. 음성상징어 사용되면 생동감, 생생함 이런 거, 현장감 늘 따라다니는 효과니까 한번 정리해놔. 이번 마지막으로 정리해줄게. 생생함, 생동감, 현장감. 늘 따라다니는 특징. 자, 그래서 그 곁에 가면은 이제 지반이 울린단 말이야. 땅이 울릴 정도야. 과장된 표현이지. 자, 이리 이리 너무 물이 많이 나와서 그 물을 가지고 몇만 석 되는, 이제 말할 것 같으면 수천 정보 그 평야에 논의 물을 소에서 나오는 물 가지고 되는데, 논에 물을 대는데, 소에서 나오는 물을 가지고 되는데 계속 반복된다. 자, 그 물은 아무리 비가 와도 느는 법이 없고, 그다음에 아무리 가물어도 주는 법이 없는데 너무 넓으니까. 자, 사람들이 그게 얼마나 깊으냐 보려고 명주실을 갖다가, 명주실, 명주실 갖다가 돌에 넣어서는 재니까 명주실 며칠 넣어도, 며칠 넣어도 도무지 끝을 모른다는 그만큼 깊은 소가 됐단 말이야 라고 하면서 이야기가 이제 마무리가 되었어. 이것도 과장된 표현에 해당되겠네. 왜? 명주실 며칠 넣어도 끝을 모를 정도로 되게 깊다는 얘기니까. 자, 정리되었으면은 넘어가도록 하자.
음. 자, 여기 이야기와 관련해서 이 금기의 기능 정도는 좀 알아두도록 하자. 이 금기가 어떤 기능이 있느냐? 자, 일 번 본능, 그 다음에 욕망을 이겨내지 못하는 다음 주자 인간의 한계. 이걸 보여줄 수 있지? 꺼강 해가지고 돌아봤잖아. 금기를 어기, 우리가 뭐 하지 마라고 하면 꼭 해요. 어, 이게 인간의 특징이야. 한계야. 그 다음에 이야기를 또 극적으로 만들어서 긴장감을 줄 수 있지. 이야기에 긴장감을 주고 뭐 하지 말라고 하니까 불안하잖아. 긴장감을 줄 수 있고, 그 다음에 비극성도 더해줄 수가 있다. 넘어갈게. 자, 일 번. 자, 이 이야기에서 용소와 며느리 바위가 생기게 된 내력을 장제 첨지와 그 다음에 며느리 행위를 중심으로 정리해보자. 자, 먼저 변하기 전 장제 첨진의 집터였는데, 어, 이때 인물의 행위 어떤 일이 있었냐면 장제 첨지가 시주를 청한 도성에게 쇠똥을 시주를 해줬지. 다음 변한 후 그 다음에 용소가 되었다. 그래서 장제 첨지 집터는 용소가 됐어. 이유는, 그 가운데 이유는 물어볼 수 있겠지. 시주를 청한 도성에게 쇠똥을 시주했기 때문에. 다시 쇠똥을 시주했으니까 집터가 용수, 연못으로 변한 거지. 용연못으로 변했어. 이해됐지? 다음 두 번째 밑에 자, 며느리 아들 명주 도투마리 개 이렇게 있었어. 며느리가 있고 아들 데리고 나왔지. 명주 도투마리 들고 나왔지. 그 다음에 개 데리고 왔지. 자, 그래서 인물의 행위를 보니까 며느리는 빌타, 불타산으로 도망가는 길에 다음에 여기를 주자. 금기를 어기고 벼락이 치는 소리가 나자 뒤를 돌아봤어. 금기를 어겼어. 그래서 이번엔 며느리 바위가 되었다. 요 과정에 들어갈 거든. 솔직히 변한, 변하기 전후는 크게 어렵지 않지. 이거는 쉽게 찾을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것들 조금만 생각해가지고 문제를 풀도록 하자. 자, 내려가서 이 번. 다음을 참고하여 용소와 며느리 바위를 구비문학의 특징과 관련지어 이야기해보자. 자, 설화는 구전되는 거야. 구전되는 이야기. 구비문학이라고 하지. 자, 그럼으로써 그 존재를 유지해가는데 설화의 구전은 이야기의 구조에 힘입어 전승해야 된다. 다시 설화가 전해지는데 이야기 구조가 중요해. 이야기 구조. 즉, 화자는 이야기의 세세한 부분을 그대로 기억하여 고스란히 그것을 전승할 수가 없지. 우리 기억력에는 한계가 있어. 그래서 세세한 부분을 그대로 기억하여 고스란히 그것을 전승하는 것은 아니고 그 이야기의 다음 주자 핵심이 되는 구조 이것만 기억할 수밖에 없어. 당연한 얘기지. 핵심이 되는 구조만 기억해. 그리고 이것에 화자 나름의 수식을 덧붙여 전승하게 된다. 그래서 계속 변할 수밖에 없어. 자, 설화는 일반적으로 선, 신화, 전설, 민담 세 가지로 나뉘어.
신화, 전설, 민담. 자, 이야기의 특징들 기억해둬야 돼. 자, 먼저 전설은, 어이구야. 전설은 구체적이야. 제한된 시간, 장소를 가지고 구체적인 배경이 나타나. 자, 구체적인 시간과 장소는 전설이 가진 진실성을 뒷받침해주는 역할을 해. 증거물도 있으니까. 또한 전설은 특정의 개별적 증거물이 있어. 자, 바위에 관한 전설은 바위 일반을 증거물로 삼을 수는 없고, 바위, 일반적인 바위, 이걸 증거물로 삼을 수 없고, 어느 곳에 있는 어떤 모양의 바위만, 다시, 어느 곳에 있는 어떤 모양의 바위만, 이것만 증거물일 수 있어. 매우 구체적이어야 해. 구체적이다. 자, 그리고 이 바위는 다른 바위와 구별된 특징을 지니기에 화자가 늘 주목해왔거나 쉽사리 찾아낼 수 있는 것이어야 하고, 그 생김새는 누구에게나 기이한, 뭔가 특이한 이런 것들이 생각되는 걸수록 유리하겠어. 자, 됐고. 전설, 진실성이 매우 중요한 특징이라고 했어. 체크네차 진실성. 전설은 진실성. 신화는 신성성. 민담은 흥미성. 기억하고 있지? 앞에 필기했으니까 다시 안 적어. 자, 일 번 들어서. 자, 윗글에서 설명하고 있는 설화의 특징이, 설화의 특징이 용소와 며느리 바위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가. 자, 용소와 며느리 바위의 화자는 악행을 한 인색한 부자 영감을 버, 어, 부장관 벌을 받고 선행을 베푼 며느리는 금기를 어겨서 돌이 된다는 핵심 구조를 바탕으로 하고 있어. 자, 이 글의 핵심 구조 정리해놓자. 악행을 한 인색한 부자 영감은 벌을 받는다. 선행을 베푼 며느리는 금기를 어겨서, 금기를 어겨서 돌이 된다. 요건 핵심 구조. 자, 이걸 바탕으로 해서, 자, 이야기를 정확히 기억하여 전달하는 것은 아니야. 그건 불가능해. 핵심 구조만 기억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그것을 뭐라고 하나, 부사비로 하나 같이 화자 자신이 이해하고 있는 방식으로 전달하는 거야. 다음 줄 쳐놓자. 그걸 바탕으로 화자 자신이 이해하고 있는 방식으로 전달한다. 어렵지 않지? 좀만 생각하면 쉽게 파악할 수 있는 내용이야. 핵심 구조를 바탕으로 화자 자신이 이해하고 있는 방식으로 전달한다. 자, 밑에. 자, 윗글을 참고할 때 용소와 마늘이, 며느리 바위를 전설에 할 수 있는 근거 뭐냐? 전설은 무엇이 있다 그랬어? 증거물이 있다고 했지. 자, 밑에 예시다. 용소와 며느리 바위는 구체적인 장소가 있어. 자, 이런 지명 전설이고, 다음에 용소, 그 다음에 며느리 바위와 같은 증거물이 있어. 다시 한번 정리해줄까? 구체적인 장소가 있고 증거물이 있어. 어디? 황해도 장년군의 장년을, 그리고 무엇? 용소, 그 다음에 며느리 바위. 작품의 제목이지. 자, 됐다. 오케이. 그럼 끝났나? 음, 다 된 것 같아. 오케이. 요 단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자.